네, 반갑습니다. 정직한 남자 정맨입니다. 오늘은 이제 해운대 단기 임대 뭐 한 달부터 두세 달, 여섯 달 뭐 이렇게 가능한 생활 숙박시설 라뮤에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신발장, 이제 문에 들어오면 신발장이 있습니다. 전신거울 역할로 사용 가능하셔갖고 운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거실, 이제 바다 조망이 좀 나오고요. 해당 객실은 이제 마린시티, 그 다음에 신세계 빌리프 패러그래프, 그 해운대 바다 조망 쭉 나오는 모습이고요. 아래 위로 창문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소파, 이제 이, 삼 인용 소파랑 일 인용 소파가 있고요. 이제 협탁 같은 것도 있고 테이블, 그리고 티비가 있어서 인터넷 와이파이 포함으로 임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몸만 오셔도 바로 사용 가능할 정도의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 인용 식탁 의자 네 개 구비되어 있고요. 식사도 가능한 넓은 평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욕실 부분 봅시다. 욕실 부분은 이제 간접 조명 우물정이 있고요. 와, 욕조까지 있습니다. 단기 있는데 뭐 보통 샤워부스로 끝나지만 욕조, 그 다음에 세면대, 비데까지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암막 커튼도 있으니까 뭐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객실이다 보면 암막 커튼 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에도 아일랜드 식탁 별도로 구비되어 있고, 그리고 의자 두 개. 여기가 이제 생활 숙박시설에 취사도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가스레인지는 아니지만 인덕션, 후드, 전자레인지, 뭐 간단한 집기 용품들이 있고요. 이제 수납장도 쭉 있어서 이쪽 냉장고입니다. 음, 냉장고 모습이고요. 어, 냉동실도 있어서 간단한 식, 식재료들도 적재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음. 안방 보겠습니다. 안방은 이제 비즈니스 테이블 사무용으로 쓰셔도 되고요. 스탠드도 있고 쭉 보시면 침대, 이불까지 세팅되어 있고요. 어, 안방에도 이제 티비가 있어서 뭐 침대에서 누워 계시면서 티비 시청 가능하시고요. 유료 결제 빼고는 인터넷 티비 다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정면에는 붙박이장이 있고 뭐 해운대 이제 동백섬에서 촬영한 것 같네요. 해운대 사진, 옛날 사진이네요. 쭉 있고, 마지막으로 여기도 이제 안방의 발코니 부분인데 바다 조망 나오고요. 세탁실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해운대에서 이거보다 좋은 단기 임대가 있을까 싶네요. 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날짜에 맞춰서 좋은 매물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직한 남자 정맨이었고요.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